안녕하세요, 민물고기 연구소입니다. 자, 얘도 안 짚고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. 예. 뭐 이제 아노락, 아노락 형식으로 나온, 예, 겨울용, 예, 아노락 자켓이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뭐 겨울용 아노락 자켓. 뭐 보통 우리가 모자하고 일체형으로 돼서 뭐 후드, 후드티, 후드 자켓, 뭐 아노락 자켓 뭐 그렇게 얘기하는데, 이제 낚시용으로 나온 겁니다. 뭐 다이와에서 출시해가지고 이제 낚시용으로 나와 있고, 당연히 낚시용으로 나와 있다 보니까 당연히 뭐 기능성 들어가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후드티 아니면 아노락 자켓, 일반적인 소재 자켓들은 뭐 기본적으로 우리 검색해 보시면 그냥 뭐 일, 이만 원대 저렴한 브랜드, 뭐 캐주얼 브랜드들 할인하는 거 많이 있어요. 예. 그래서 이제 겨울용으로 이제 출시가 되었고, 어, 봄, 가을, 예, 이제 좀 뭐 지금 계절 입기 좋고요. 보통 이제 뭐 루어 하시는 분들이 좀 사-, 대부분 또 많이 착용을 하세요. 예, 활동하기가 상당히 편하거든요. 예. 요렇게 입고 뭐 생활 낚시라든지 간편하게 이렇게 낚시해 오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. 예, 편합니다. 예, 저도 뭐 간편하게 낚시 갈 때는 착용을 합니다. 예, 상당히 편하고요. 어, 근데 기능성이 또 들어가 있으면은 편한 데다가 더욱 편합니다. 예. 따로 뭐 설명할 거 없고요. 얘도 지금 여기, 여기 지금 설명이 전혀 없다 그러면 제가 뭐 설명을 좀 드릴 건데, 어, 요거 일단 가품이 절대 아닙니다. 이분, 여기 지금 싸게 판다고 지금 다른 사이트, 정상적인 사이트보다 지금 거의 삼분의 일 가격으로 지금 땡처리인데, 자, 폴리에스테르, 폴리프로필, 일반적인 면, 면이 아니다. 보통 후드티 하면은 면으로 면 백 퍼센트가 많죠. 예, 면이 아닙니다. 빨리 건조되고, 예, 다이와 로고 뭐 이런 건 필요 없고, 전면 캥거루 포켓, 예, 포켓, 요렇게 양쪽으로 포켓, 그리고 속건성, 예, 그리고 이제, 어, 계절이 이제, 예, 당연히 이제 지금부터 겨울, 뭐 겨울 같은 경우 이제 남부지방 중심으로 뭐 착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한겨울에 이제 뭐 영하 뭐 오 도까지 뭐 떨어지는 그런 날씨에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예. 여기 이제 뭐 보시면 다른 판매하는데도 뭐 계절별로 이제 뭐 보면은, 어, 뭐 봄, 여름, 아, 봄, 겨울, 가을까지, 예, 봄, 봄, 가을, 겨울 요렇게 삼계절인데 지역, 각 지역에 따라서 날씨에 따라서, 예, 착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 지금 뭐 여기 십일만 구천 원 지금 좀 오버된 가격이고, 예, 지금 여기 삼만 사천팔백이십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이것도 사이즈 지금 구매 가능 사이즈, 예, 보시면은, 어, 요 색상 그대로고요. 지금 구매 가능 사이즈가, 예, 엠, 엘, 엑스엘 구십오, 백, 백오. 예. 얘도 지금 다이와 칠 디이 칠공이일, 예, 다이와 디이 칠공이일, 다이와 디이 칠공이일, 일반 후드, 뭐 일반 뭐 아노락이 아닙니다. 예, 여기 지금 보시면은 이제 뭐 피싱복, 예, 피싱복이라고 이렇게 나온 데도 있고요. 뭐 후드티라고 일단 나와 있는 것도 있고요. 피싱 셔츠라고 나와 있는 것도 있고, 다 제각각입니다. 후드티, 스웨터. 근데 일단 기능성이 들어가 있는, 예, 우리 낚시 전용으로 쓸 수 있는 후드티니까 보통 일반적으로 가격대가 지금 보시면은 뭐 팔만 원, 구만 원, 뭐 팔, 구만 원, 요게 지금 비싼 가격이 아닙니다. 원래 지금 출시해서 원래 저 일반 쇼핑몰에서 판매하고 있는 가격입니다. 예. 원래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일반적으로 보이는 가격에 구매하실 분 당연히 안 계실 거고요. 이게 지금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다 하시면은 뭐 구매하시면 될 건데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예. 디이 칠공이 하나 치시고요. 어, 백십구 개가 나오는데 그 최저가 내리시면 돼요. 예. 최저가, 최저가 지금 낮은 가격수 내리시면은 어, 요 지금 코드 번호하고 맞물려 가지고 이렇게 몇 개가 나오는데 바로 이렇게 나오면은 삼만 사천팔백이십 원 이렇게 나옵니다. 예. 어, 여기도 지금 오케이몰에 나오고요. 그 다음 오케이몰에서 지금 보시면은 색상별 따라 가지고 요렇게, 예, 오케이몰, 전부 다 오케이몰이에요. 예, 삼만 사천팔백, 삼만 사천팔백이십 원. 그 다음부터 이제 가격이 이제 좀 몇만 원씩 몇만 원씩 뚝뚝뚝 붙습니다. 그리고 또 좀 재미난 게, 어, 같은 후드티인데 오케이몰, 예, 같은 후드티인데 또 가격이 또 더 비싸. 예, 같은 후드티인데 이 오케이몰 자체에서 전 정확하게 모른다. 왜 같은 모델인데 더 비싸게 팔고 더 싸게 파는지는 모릅니다. 어쨌거나 이제 올라갈수록 기하급수적으로 가격이 막 올라가요. 이제 막 육만 원, 칠만 원, 팔만 원 이제 쭉쭉쭉 올라갑니다. 막 칠, 팔만 원대로. 근데 지금 뭐 다른 타 쇼핑몰에서 반값 이하, 예, 삼만 원대 구매가 가능하니까 뭐 필요하신 분들 이렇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나 뭐 간단하게 출조할 때 간단하게 착용하고 간단하게 한다, 예, 하시는 분들 뭐 이렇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좋은 하루 되시고 저녁입니다. 네, 지금 뭐 금요일 퇴근하시고 또 출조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, 예, 뭐 캠핑이라든지 캠, 뭐 차박, 뭐 여러 가지 출조하기도 좋은 날씨인데, 어, 안전 항상 유의하시고요. 어디 가시든. 자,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.